열왕기상 20장 13절부터 25절의 말씀은 방심을 유도한 작전, 하나님 지혜의 승리에 대한 말씀입니다. 한 선지자가 아합에게 나타나서 하나님께서 아람 군대를 넘겨주실 것이다라고 말합니다. 그렇게 함으로 그분이 하나님인 줄 알게 하시리라 전하지요. 말씀대로 아합이 지방 고관의 청년들과 군대로 아람 군대를 크게 이깁니다. 선지자는 아합에게 다음 전쟁을 대비하게 합니다. 패했던 아람왕 벤하닷도 군대를 보충하며 다시 싸울 준비를 합니다. 어떠한 말씀인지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한 선지자가 이스라엘의 아합왕에게 나아가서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네가 이큰 무리를 보느냐. 내가 오늘 그들을 내 손에 넘기리니 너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하셨나이다. 누구를 통하여 그렇게 하시리까? 여호와의 말씀이 각 지방 고관의 청년들로 하리라 하셨나이다. 누가 싸움을 시작하리까? 왕이니이다. 아합이 이에 각 지방 고관의 청년들을 계수하니 2 3 2명이었 그 외의 모든 백성, 곧 이스라엘의 모든 자손을 계수하니 7,000명이더라 그들이 정오에 나가니 벤 하닷은 장막에서 돕는 왕 32명과 더불어 마시고 취한 중이라 각 지방의 고관의 청년들이 먼저 나갔더라 벤 하닷이 정탐꾼을 보냈더니 그들이 보고하여 이르되 사마리아에서 사람들이 나오도이다 파치나라 나올지라도 사로잡고 싸우러 나올지라도 사로잡으라 각 지방 고관의 청년들과 그들을 따르는 군대가 성읍에서 나가서 각각 적군을 쳐주임에 아람 사람이 도망하는지라 이스라엘이 쫓으니 아람 왕벤 하다시 말을 타고 마병과 더불어 도망하여 피하니라 이스라엘 왕이 나가서 말과 병거를 치고 또 아람 사람을 쳐서 크게 이겼더라. 그 선지자가 이스라엘 왕에게 나와 이르되 왕은 가서 힘을 기르고. 왕께서 행할 일을 알고 준비하소서. 해가 바뀌면 아람 왕이 왕을 치러 오리이다. 아람 왕의 신하들이 왕께 아뢰되 그들의 신은 산의 신이므로 그들이 우리보다 강하였거니와 우리가 만일 평제에서 그들과 싸우면 반드시 그들보다 강할지라. 또 왕은 이 일을 행하실지니 곧 왕들을 제하여 각각 그 곳에서 떠나게 하고 그들 대신에 종독들을 두시고 또 왕이 잃어버린 군대와 같은 군대를 왕을 위하여 보충하고, 말은 말대로, 병거는 병거대로 보충하고, 우리가 평지에서 그들과 싸우면 반드시 그들보다 강하리이다. 왕이 그 말을 듣고 그리하니라. 오늘 첫 번째 말씀은 13절부터 21절 벤하닷 군대를 물리치신 하나님에 대한 말씀입니다. 언약의 하나님은 위기에 처한 자기 백성을 돌아보십니다. 하나님께서 한 선지자를 아합에게 보내 전쟁의 승리를 약속하십니다. 이스라엘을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 알리시고 그분께로 다시 돌아올 기회를 아합과 백성에게 주시려고 전쟁에 참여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전쟁에 미숙한 젊은 군사들을 지휘관으로 삼고 아합에게 총지휘관이 되라고 명하십니다. 이것은 승리가 사람의 힘에 있지 않고 하나님의 손에 있음을 보여주시기 위한 것입니다. 정오 무렵 북 이스라엘 군대가 기습하자 방심했던 베나닷과 그의 군대는 제대로 싸워보지도 못하고 도문합니다. 젊은 군사를 이용해 방심을 유도한 하나님의 작전에 베나닷은 완전히. 해버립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젊은 군사를 선발해 전쟁에 나가게 하셨을까요? 내가 가진 자원은 미약하지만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성취했던 일은 무엇이있나요 오늘 두 번째 말씀은 22절부터 25절 다시 전쟁을 준비하는 아람에 관한 말씀입니다. 전쟁이 끝난 후 선지자는 아합에게 베나다시 다시 쳐들어올 테니 전쟁을 대비하라고 전합니다. 이번 전쟁이 하나님의 권능으로 승리한 것임을 기억하고 이후에 있을 전쟁을 잘 준비하라는 것입니다. 한편 베나다의 신하들은 하나님의 권능을 인정하지 못하고 다시 전쟁을 계획합니다. 그들의 신은 산의 신임으로 라는 말은 당시에 있었던 하나님에 대한 생각을 보여줍니다. 고대 근동에서는 신이 일정한 지역에 묶여 있고 그곳에서만 힘을 발휘한다 라고 여겼습니다. 베나닷의 신하들은 동맹했던 32명의 왕 대신 충성스러운 지휘관을 세우고 이름 병력을 보충하라고 건의합니다. 작전을 새롭게 세우고 군대를 잘 정비하면 전쟁에서 승리할 것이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인간의 힘과 지혜로는 하나님을 결코 이길 수 없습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전쟁이 끝난 후 하나님의 선지자는 아합에게 무엇을 당부했나요? 후일 어려움에 빠지지 않도록 내가 지금부터 준비해야 할 일은 무엇이 있을까요? 오늘의 한절 묵상은 열한기상 20장 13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격 없는 자에게도 크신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베나-다시 아합에게 사마리아를 완전히 멸망시키겠다라는 교만한 말을 전하자 하나님께서는 아합에게 한 선지자를 보내 승리를 약속해 주십니다. 아합이 위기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찾지 않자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찾아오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합에게 크신 은혜를 주신 이유는 그분이 여호와임을 깨우치시기 위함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 확실히 알때 진실한 신앙인으로 변화가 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어떤 대적도 무능하게 만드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택하신 백성을 승리와 구원의 은혜로 돌보시는 하나님을 신뢰하게 하옵소서 작은 저의 지혜를 의지하지 않게 하시고 온전히 하나님의 크신 지혜를 구하며 오직 말씀의 순종함으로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제3십이장 루벤차손과 가차손은 심히 많은 가축들을 가졌더라 그들이 야셀땅과 길르아 땅을 본즉 그곳은 목축할 만한 장소인지라 가차손과 루벤차손이 와서 모세와 제사장 엘라살과 회중 지휘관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아다롯과 디본과 야셀과 니무라와 헤스본과 엘르알레와 스밤과 느보와 부원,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회중 앞에서 처서 멸하신 땅은 목축할 만한 장소요. 당신의 종들에게는 가축이 있나이다. 우리가 만일 당신에게 은혜를 입었으면 이 땅을 당신의 종들에게 그들의 소유로 주시고 우리에게 요단강을 건너지 않게 하소서. 모세가 가자손과 루벤 자손에게 이르되. 너희 형제들은 싸우러 가거늘 너희는 여기 앉아 있고자 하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낙심하게 하여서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주신 땅으로 건너갈 수 없게 하려 하느냐 너희 조상들도 내가 가데스 바네아에서 그 땅을 보라고 보냈을 때 그리하였었나니 그들이 에스골 골짜기에 올라가서 그 땅을 보고 이스라엘 자손을 낙심하게 하여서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주신 땅으로 갈수 없게 하였었느니라. 그때에 여호와께서 진노하사 맹세하여 이르시되 애굽에서 나온 자들이 20세 이상으로는 한 사람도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한 땅을 결코 보지 못하리니 이는 그들이 나를 온전히 따르지 아니하였음이니라. 그러나 그나스 사람 여분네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는 여호와를 온전히 따랐느니라 하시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인 놓아서 그들에게 40년 동안 광야에 방황하게 하셨으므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한 그 세대가 마침내는 다 끊어졌느니라. 보라, 너희는 너희의 조상의 대를 이어 일어난 죄인의 무리로서, 이스라엘을 향하신 여호와의 노를 더욱 심하게 하는도다. 너희가 만일 돌이켜 여호와를 떠나면 여호와께서 다시 이 백성을 광해 버리시리니 그리하면 너희가 이 모든 백성을 멸망시키리라. 그들이 모세에게 가까이 나와 이르되 우리가 이곳에 우리 가축을 위하여 우리를 짓고 우리 어린 아이들을 위하여 성읍을 건축하고 이 땅에 원주민이 있으므로 우리 어린 아이들을 그 견고한 성읍에 거주하게 한 후에. 우리는 무장하고 이스라엘 자손을 그곳으로 인도하기까지 그들의 앞에서 가고 이스라엘 자손이 각기 기업을 받기까지 우리 집으로 돌아오지 아니하겠사오며 우리는 요단 이쪽 곧 동쪽에서 기업을 받았사오니 그들과 함께 요단 저쪽에서는 기업을 받지 아니하겠나이다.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만일 이 일을 행하여 무장하고 여호 앞에서 가서 싸우되 너희가 다 무장하고 여호 앞에서 요단을 건너가서 여호와께서 그의 원수를 자기 앞에서 쫓아내시고 그 땅이 여호 앞에 폭종하게 하시까지 기 싸우면 여호 앞에서나 이스라엘 앞에서나 무죄하여 돌아오겠고 이 땅은 여호 앞에서 너희의 소유가 되리라마는 너희가 만일 그같이 아니하면 여호와께 범죄함이니 너희 죄가 반드시 너희를 찾아낼 줄 알라 너희는 어린아이들을 위하여 성읍을 건축하고 양을 위하여 우리를 지어라 그리하고 너희의 입이 말한 대로 행하라 가차손과 루벤자손이 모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주의 종들인 우리는 우리 주의 명령대로 행할 것이라 우리의 어린 아이들과 아내와 양떼와 모든 가축은 이곳 길라 성읍들에 두고 종들은 우리 주의 말씀대로 무장하고 여호와 앞에서 다 건너가서 싸우리다. 이에 모세가 그들에 대하여 제사장 엘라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 지파의 수령들에게 명령하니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갓자손과 르벤 자손이 만일 각각 무장하고 너희와 함께 요단을 건너가서 여호와 앞에서 싸워서 그 땅이 너희 앞에 항복하기에 이르면 길러와 땅을 그들의 소유로 줄 것이니라. 그러나 만일 그들이 너희와 함께 무장하고 건너지 아니하면 그들은 가나한 땅에서 너희와 함께 땅을 소유할 것이니라. 가차손과 루벤차손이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당신의 종들에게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행할 것이라. 우리가 무장하고 여호와 앞에서 가나안 땅에 건너가서 요단 이쪽을 우리가 소유할 기업이 되게 하리이다. 모세가 카차손과 루벤차손과 요셉의 아들 문하세 반지파에게 아모리인의왕 시온의 나라와 파산왕 옥의 나라를 주되 곧그 땅과 그 경내 성읍들과 그 성읍들의 사방 땅을 그들에게 주매. 가차소는 디본과 아다롯과 아로엘과 아다롯 소반과 야셀과 욕부하와벤니무라와베타란들의 견고한 성읍을 건축하였고 또 양을 위하여 우리를 지었으며 루벤차소는 헤스본과 엘르알레와 기랴다임과 느보와 바알무온들을 건축하고 그 이름을 바꾸었고 또 신말을 건축하고 건축한 성읍들의 새 이름을 주었고 문스세야들 마길의 차소는 가서 길랏을 쳐서 빼앗고. 거기 있는 아모리인을 쫓아내매 모세가 길르앗을 므나세의 아들 마길에게 주매 그가 거기 거주하였고 므나세의 아들 야일은 가서 그 촌락들을 빼앗고 하본 야일이라 불렀으며 노바는 가서 그낫과그 마을들을 빼앗고 자기 이름을 따라서 노바라 불렀더라 제 77편 아삽의 시 인도자를 따라 여두둔의 법칙에 따라 부르는 노래 내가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리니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내게 귀를 기울이시리로다 나의 환난 날에 내가 주를 찾았으며 밤에는 내 손을 들고 거두지 아니하였나니 내 영혼이 위로받기를 거절하였도다. 내가 하나님을 기억하고 불안하여 근심하니 내 심령이 상하도다. 주께서 내가 눈을 붙이지 못하게 하시니 내가 괴로워 말할 수 없나이다. 내가 옛날 곧 지나간 세월을 생각하였사오며 밤에 부른 노래를 내가 기억하여 내 심령으로 내가 내 마음으로 간구하기를. 주께서 영원히 버리실까? 다시는 은혜를 베풀지 아니하실까? 그의 인자하심은 영원히 끝났는가? 그의 약속하심도 영구히 폐하였는가? 하나님이 그가 베푸실 은혜를 잊으셨는가? 노하시므로 그가 베푸실 극류를 그치셨는가 하였나이다. 또 내가 말하기를 이는 나의 잘못이라 지존자의 오른손에 해곧 여호와의 일들을 기억하며. 주께서 옛적에 행하신 기이한 일을 기억하리이다. 또 주의 모든 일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며 주의 행사를 낮은 소리로 되뇌이리이다. 하나님이여, 주의 도는 극히 거룩하시오니 하나님과 같이 위대하신 신이 누구오니이까? 주는 기이한 일을 행하신 하나님이시라. 민족들 중에 주의 능력을 알리시고 주의 팔로 주의 백성 곧 야곱과 요셉의 자손을 속량하셨나이다. 하나님이여, 물들이 주를 보았나이다. 물들이 주를 보고 두려워하며 기품도 진동하였고 구름이 물을 쏟고 궁창이 소리를 내며 주의 화살도 날아갔나이다. 회오리 바람 중에 주의 울의 소리가 있으며 번개가 세계를 비추며 땅이 흔들리고 움직였나이다. 주의 길이 바다에 있었고. 주의 고든 길이 큰 물에 있었으나 주의 발자취를 알수 없었나이다. 주의 백성을 양떼같이 모세와 아론의 손으로 인도하셨나이다. 제 24장 보라 여호와께서 땅을 공허하게 하시며 황폐하게 하시며, 지면을 뒤집어 엎으시고 그 주민을 흩으시리니, 백성과 제사장이 같을 것이며, 종과 상전이 같을 것이며, 여정과 여주인이 같을 것이며, 사는 자와 파는 자가 같을 것이며, 빌려주는 자와 빌리는 자가 같을 것이며, 이자를 받는 자와 이자를 내는 자가 같을 것이라. 땅이 온전히 공허하게 되고, 온전히 황무하게 되리라. 여호와께서 이 말씀을 하셨느니라. 땅이 슬퍼하고 쇠잔하며, 세계가 쇠약하고 쇠잔하며, 세상 백성 중에 높은 자가 쇠약하며, 땅이 또한 그 주민 아래서 더럽게 되었으니, 이는 그들이 율법을 범하며, 율례를 어기며, 영원한 언약을 깨뜨렸습니다. 그러므로 저주가 땅을 삼켰고, 그 중에 사는 자들이 정죄함을 당하였고, 땅의 주민이 불타서 남은 자가 적도다. 새 포도즙이 슬퍼하고 포도나무가 쇠잔하며 마음이 즐겁던 자가 다 탄식하며 소고치는 기쁨이 그치고 즐거워하는 자의 소리가 끊어지고 수금 타는 기쁨이 그쳤으며 노래하면서 포도주를 마시지 못하고 독주는 그 마시는 자에게 쓰게 될 것이라 약탈을 당한 성업이 허물어지고 집마다 다쳐서 들어가는 자가 없으며 포도주가 없으므로 거리에서 부르짖으며 모든 즐거움이 사라졌으며 땅의 기쁨이 소멸되었도다. 성읍이 황무하고 성문이 파괴되었느니라 세계 민족 중에 이러한 일이 있으리니 곧 감남 나무를 흠듬갑고 포도를 거둔 후에 그 남은 것을 주음 같을 것이니라 무리가 소리를 높여 부를 것이며 여호와의 위엄으로 말미암아 바다에서부터 크게 외치리니. 그러므로, 너희가 동방에서 여호와를 영화롭게 하며, 바다 모든 섬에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영화롭게 할 것이라. 땅 끝에서부터 노래하는 소리가 우리에게 들리기를, 위로우신이에게 영광을 돌리세 하도다. 그러나, 나는 이르기를, 나는 쇠잔하였고, 나는 쇠잔하였으니, 내게 화가 있도다. 배신자들은 배신하고, 배신자들이 크게 배신하였도다. 땅의 주민아 두려움과 함정과 올무가 내게 이르렀나니 두려운 소리로 말미암아 도망하는 자는 함정에 빠지겠고 함정 속에서 올라오는 자는 올무에 걸리리니 이는 위에 있는 문이 열리고 땅의 기초가 진동함이라 땅이 깨지고 깨지며 땅이 갈라지고 갈라지며 땅이 흔들리고 흔들리며 땅이 취한 자같이 비틀비틀하며 원두막같이 흔들리며 그 위에 죄악이 중함으로 떨어져서. 다시는 일어나지 못하리라. 그날의 여호와께서 높은 데에서 높은 군대를 벌하시며, 땅에서 땅의 왕들을 벌하시리니, 그들이 죄수가 깊은 옥의 모임같이 모이게 되고, 옥에 갇혔다가 여러 날 후에 형벌을 받을 것이라. 그때 달이 수치를 당하고 해가 부끄러워하리니, 이는 망군의 여호와께서 시온산과 예루살렘에서 왕이 되시고, 그 장로들 앞에서 영광을 나타내실 것입니다. 제2장 나의 자녀들아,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쓰면 너희로 죄를 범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만일 누가 죄를 범하여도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시라. 그는 우리 죄를 위한 화목제물이니 우리만 위할 뿐 아니요 온 세상의 죄를 위하심이라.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면. 이로써 우리가 그를 아는 줄로 알 것이요, 그를 아노라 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는 자는 거짓말하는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있지 아니하되, 누구든지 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하나님의 사랑이 참으로 그 속에서 온전하게 되었나니, 이로써 우리가 그의 안에 있는 줄을 아노라. 그의 안에 산다고 하는 자는 그가 행하시는 대로 자기도 행할지니라. 사랑하는 자들아. 내가 새 계명을 너희에게 쓰는 것이 아니라 너희가 처음부터 가진 옛 계명이니 이옛 계명은 너희가 들은 바 말씀이거니와 다시 내가 너희에게 새 계명을 쓰러니 그에게와 너희에게도 참된 것이라. 이는 어둠이 지나가고 참빛이 벌써 비침이니라. 빛 가운데 있다 하면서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지금까지 어둠에 있는 자요. 그의 형제를 사랑하는 자는 빛 가운데 거하여 자기 속에 거리낌이 없으나, 그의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어둠에 있고 또 어둠에 행하며 갈 곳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그 어둠이 그의 눈을 멀게 하였음이라. 자녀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 죄가 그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사함을 받았음이요, 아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가 태초부터 계신 일을 알았음이요. 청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가 악한 자를 이기었음이라. 아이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아버지를 알았음이요. 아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태초부터 계신 이를 알았음이요. 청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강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너희 안에 거하시며 너희가 흉악한 자를 이기었음이라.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아이들아! 지금은 마지막 때라 적 그리스도가 오리라는 말을 너희가 들은 것과 같이 지금도 많은 적 그리스도가 일어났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마지막 때인 줄 아노라 그들이 우리에게서 나갔으나 우리에게 속하지 아니하였나니 만일 우리에게 속하였더라면 우리와 함께 거하였으려니와 그들이 나아간 것은 다 우리에게 속하지 아니함을 나타내려 함이니라 너희는 거룩하신 자에게서 기름 부음을 받고 모든 것을 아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가 진리를 알지 못하기 때문이 아니라 알기 때문이요 또 모든 거짓은 진리에서 나지 않기 때문이라 거짓말하는 자가 누구냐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부인하는 자가 아니냐 아버지와 아들을 부인하는 그가 적 그리스도니 아들을 부인하는 자에게는 또한 아버지가 없으되 아들을 시인하는 자에게는 아버지도 있느니라 너희는 처음부터 들은 것을 너희 안에 거하게 하라 처음부터 들은 것이 너희 안에 거하면 너희가 아들과 아버지 안에 거하리라. 그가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은 이것이니 곧 영원한 생명이니라. 너희를 미혹하는 자들에 관하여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썼노라. 너희는 죽게 받은 바 기름 부음이 너희 안에 거하나니 아무도 너희를 가르칠 필요가 없고 오직 그의 기름 부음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가르치며 또 참되고 거짓이 없으니 너희를 가르치신 그대로 주 안에 거하라 자녀들아 이제 그의 안에 거하라 이는 주께서 나타내신 바 되면 그가 강림하실 때에 우리로 담대함을 얻어 그 앞에서 부끄럽지 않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그가 의로우신 줄을 알면 의를 행하는 자마다 그에게서 난 줄을 알리라. 좋 교회, 좋은 팀